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십이월 삼일 밤 비상계엄 선포 이후 경찰은 국회 주변에서 국회의원의 출입을 통제하였습니다. 당시 행위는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어지럽히고 국민의 일상을 위협한 위헌, 위법한 행위였습니다. 당시 지휘부의 잘못된 판단으로 국민의 자유와 사회 질서를 지켜야 하는 경찰이 위헌적인 비상계엄에 동원되어 국민 여러분께 큰 실망과 상처를 드렸습니다. 또한 묵묵히 국민 곁을 지켜온 현장 경찰관들의 명예와 자긍심이 훼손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경찰은 국민만을 바라보며 헌법 질서 수호를 기본 가치에 두고 경찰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 공정과 중립을 지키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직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위헌 위법한 행위에 절대 협조하거나 동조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개별 지휘관의 위법, 부당한 지시가 현장에 여과 없이 전달되지 않도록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경찰의 권한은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것임을 잊지 않고 국민을 위해 행사될 수 있도록 경찰활동 전반에 시민에 의한 통제장치를 촘촘히 마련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지난 과오에 대해 사과드립니다. 다시는 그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지휘부부터 책임감 있게 변화하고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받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